그래서 그거 듣고 막 아 이렇게 하고 너무 도움이 됐고, 한국어 안 배웠으면 이런 거 절대 알을 수 없는 거였어요. 기적은 노력의 또 다른 이름이다. 그거는 진짜 맞다고 생각해요. 너 동양인이냐? 아니, 한국말 배우지 마. 일본어 배워야지. 그냥 쓸데없는 언어라고 생각했어요, 사실. 안녕하세요. 저는 미국에서 온 이슬기라고 합니다. 건강한 모습으로 들어왔어요. 반갑습니다. 네, 미국에서는 한국어 배우고 싶은 사람들이 거의 10배 커졌어요. 처음엔 사람들 일본어 많이 관심이 있었는데 8학년 때부터 한국어를 배웠고, 저는 그때는 완전 왕따. 갑자기 제가 한국에 갔다 왔고 미국에 다시 들어왔을 때 갑자기 방탄소년단 커졌어요. 너무 갑자기. 저는 처음부터 방탄 좋아했는데요. 저를 무시한 사람들이 그냥 한국 갔어요? 방탄 많았어요? 그래서 저는 사실 학교에서 인기 많아졌어요. 저만 그 학교에서 한국말 가능했으니까. 처음엔 너무 실망했어요. 왜냐하면 저한테 너 동양인이냐? 아, 차라리 중국어 좀 배워. 아니, 한국말 배우지 마. 일본어 배워야지. 그냥 쓸데없는 언어라고 생각했어요, 사실. 이런 말 했으니까 <laughs> 저는 갑자기 너무 깜짝 놀랐어요. 막 갔다 왔을 때 그 2달 동안 바꿨다고 생각해요. 여자들이 막 얘가 한국말 알아. 막 이렇게 하고 막 몇 달 동안 연예인 가지 아니었는데 학교에서. 근데 막 9학년 아이들이 저한테 이런 거 물어보고 막 그 K-pop 아이돌 혹시 아세요? 진짜 웃겼고, 그리고 이제는 너무 많이 좋아하고 너무한 사람들 좀 많아요. 백인인데 쌍꺼풀 다시 그리고 아이라인을 좀 세게 하고, 우리는 미국에서 Koreaboo라고 해요. 근데 한국 좋아해서 하는 거라서 진짜 웃기는 이야기 하나 있어요. 어느 날에 우리 런치 테이블 앉아 있었고 그냥 어느 여자가 야, 너 방탄 안에서 누구 좋아? 아, 뭐 나는 태형도 좋아하고 윤기도 좋아하고 남준도 좋아한다고 얘기했어요. 그리고 얘가 <laughs> 저한테 남준? You mean Namjoon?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리고 저는 예? 뭐? 남준? 아, 전 올해부터 방탄 좋아했잖아. 발음 잘 알아. 나는 너보다 한국말 너무 잘해. 그리고 여자가 나 정호시악도 좋아해. 정호시악은 정호석. 남준 아니라 남준이고 호석 이렇게 대답했고, 그 여자는 지금도 남준이라고 부르고, 제가 11학년 때 9학년 학생들도 저보다 잘 안다고 생각하고, 그리고 저는 그래요? 그럼 한번 얘기합시다 이렇게 얘기하고, 얘기합시다. 얘기합시다. 그냥 사랑해, 오빠, 언니, 누나 그런 거까지 알아요. 그리고 그것도 발음 좀 나빠요, 사실. 근데 이제는 잘하는 사람들 너무 많아요. 그래서 너무 좋고, 네, 우리 학교는 그냥 스페인어만 가르쳤어요. 저는 중국어 그리고 한국어 스스로 배웠고, 저희 가족 사실 그때는 과외 같은 걸 위해서 쓸 수 있는 돈 별로 없었어요. 그래서 그냥 유튜브 보고 아이패드에서 PDF 좀 보고 그렇게 배웠어요. 제일 힘든 은 그냥 미국에서는 우리 얘기할 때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나는 먹어 소고기, 나는 가 거기. 근데 뇌 안에서는 그거 떨리게 하는 거 너무 힘들었어요. I there went 너무 힘들었어요. 아마도 거의 다 스페인어하고 2등 아마도 프랑스어, 독일어이나 아니면은 라틴, 4등은 일본어, 중국어. 한국어는 top 10 아닌 것 같은데요.
실제로 요즘 들어서 한국어를 배우려고 하는 학생들이 좀 많이 생겨서 학교에서 한국어 클래스가 생기기도 했대요.
I became really interested in the culture, so I've been studying the language and the different cultural aspects of Korea since my freshman year. I thought it was really interesting, like the hanboks and all the different ceremonies.
저희 생각에는 이건 private school 아닌가, public이면 복잡한 거예요. 미국에서는 한국어 배우고 싶은 사람들 많아지고 있긴 한데 학교 시스템이 그렇게 빨리 바꾸지 않아요. public school이라면 세금으로 학교 만든 거잖아요. 돈으로 자유로운 동네에서만 그런 한글 시스템 추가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전 사실 언어 수업 엄청 싫어요.
근데 언어를 너무 잘하잖아요.
근데 잘 할 수 있는 방법은 사람이랑 얘기하는 거예요. 처음엔 저는 막 뭐해라는 말 무슨 뜻인지 몰랐어요. 사람들이랑 문자 보내고 막 전화하고 이렇게 잘하게 됐어요. 아무 단어 외우는 거 좀 싫어요. 왜냐하면 그때는 쓸데없는 거라서 다시 생각할 수 없는 거예요. 그 진짜 써야 하니까 배우는 단어들이 훨씬 더 쉽게 나올 수 있어요. 저는 수업 안에서 항상 방탄 보고 있었어요. 피땀 눈물 나왔을 때 한 손은 책상 위에서 막 수학해가지고 밑에는 핸드폰 있고 그리고 에어팟 하나만 이렇게 하고 피땀 눈물. 그래서 아마도 방탄 아닐까요? 왜냐하면 보면 거의 다 빠진대요. 저희 가족 다 방탄 좋아하는데요. 방탄 노래들이 한국인이라도 미국인이라도 좋아할 수 있는 가사 있고 그냥 시처럼 예쁘고 감동 느낄 수 있는 가사이라서 아마도 좋아하게 되고. 네, 저는 그 공부하는 거에 대해 관심 너무 많았어요. 저는 공부하기 싫은데 성공하고 싶었어요. 쩔어라는 노래 처음 들었어요. 8학년 때 그때는 학교는 좀 쉬워서 다 놀고 재밌게 살고 있었어요. 다른 사람들이 막 아이패드 게임 하고 있을 때 제가 막 한국말 막 미치게 쓰고 있었어요. 막 너무 외로웠어요. 왜냐하면 저는 그 어린 나이에 왜 이렇게 그런 거에 대해 관심 많았는지 몰랐어요. 내가 왜 그래? 이런 말 많이 내 안에서 느꼈어요. 쩔어 노래 봤을 때 다른 사람들 놀면서 나는 좀 쩔어. 나는 노력하고 있어. 그래서 그거 듣고 막 아! 이렇게 하고 너무 도움이 됐고 제일 큰 영향은 많은 사람들 만날 수 있었어요. 뭐 많은 사람들이랑 다양한 이야기 할 수 있었는데 저는 원래 미국에서 그 할머니, 할아버지들이랑 얘기하는 거 좋아했거든. 그래서 한국에서도 그런 깊은 효과 주는 얘기들 나이 드신 사람들이랑 잘 소통할 수 있어서 너무 소중한다고 생각했어요.
나이가 어리고 그런 사람들한테 많은 거 배울 수 있다고 생각하고 한국어 안 배웠으면 이런 거 절대 알 수 없는 거였어요. 언어를 배워야 하는 이유는 언어 하나만 있으면 그 언어 할 줄 아는 사람들 이야기만 듣는 거예요. 그 perspective만 보는 거예요. 좋아하는 단어 몇 개 있습니다. 말랑말랑. 기적은 노력의 또 다른 이름이다. 그거는 진짜 맞다고 생각해요. 보통 학생처럼 살아라 이런 거 너무 많이 들었어요. 그 phrase 듣고 기적을 만들고 싶으면 뭐 노력해야지 이런 느낌이었어요. 그래서 그때부터 진짜 너무 많이 공부했고 일도 하고 진짜 가족이랑 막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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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고 싶어 이렇게 얘기하고 마지막에 제가 17살 때 한국에 처음 왔어요. 오늘은 제가 한국어가 왜 특별했는지 얘기했는데요. 영상이 재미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곧 만나요. <laughs> 괜찮아. 하나 둘 셋 하면 잊어. 나는 할 수 있어. 나는 진짜 노력하고 있어. 계속 해봐. 이 인생이라는 걸 좀 존경해라. 그리고 그만큼 좀 잘 살아.